스타일.
짜요,
어, 있네. 색깔 좋은데?
아니 그냥 저ផ្អែមនេះតលីងក៏បានបបោក៏បាន
오. 그거 옥수수 그거 후식 만드는데 몇 개 필요하네?
네 개, 네 개.
세 개, 네 개?
그럼 네 개 사자. 오천.
그렇죠. 멋있어하네. 요새 옥수수 철인가? 옥수수 색깔이 참 좋네.
음.
그건 어떻게 만들어? 옥수수 뭐 후식 봉아임?
나중에 알려줘.
아, 비밀이가 비싸네 좀. 쉽게 안 알려주네.
네?
쉽게 안 알려주네.
나중에 만들면서 알려줄게.
비싸네. 아,
지금 알려줘도 오빠 기억 못하고.
어. 망고도 맛있어 보인다. 나 망고 사야겠다.
오른쪽 부분.
그건 어, 아, 그 손도. 우와, 생선 봐봐. 싱싱하노.
បងខ្ញុំយកពីកន្លះគីឡូយកដើមស្អីខ្ញុំស្អីចាបង
저 가루가.
코코넛 이거 이거 이렇게 했어. 그래서 짜.
아, 아. 우리는 짠 우유가 필요한 거네. 우유, 물, 어. 향이 참 구수하다.
음.
우유 같다, 색깔이. 그래서 우유인갑다, 맞지?
코코넛 우유. 캄보디아 말로 띠로.
어, 어?
저거 봐, 애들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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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뭔데? 아, 얼굴 표정 같다고? 왜 이렇게 세 개가 돼 있는 거지? 맞지? 왜 그런 거지? 어, 귀엽다. 물 썩네.
그거 처음 할 때 물 안 썩어.
어, 아,
그럼 나오는 코코넛 우유는 그 다음라고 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물이랑 섞어서 나와.
어,
그래서 띠정라고 해요.
음, 어,
그리고 띠정은 요리 만들고 그 다음은 다 끝나고 토핑해요.
음, 음, 어, 쓰는 용도가 다양하구나.
그렇게 해요.
한국에서는 옥수수를 이렇게 뭐, 후식을 만들어 먹나? 난 한 번도 못 먹어봤다. 잘 모르겠네. 캄보디아에서 옥수수를 이렇게 먹는다니. 문화 충격이네. 어, 약간,
잠깐만, 뭐 아, 아,
약간, 비올 것 같다. 빨리 가야겠다.
가자, 가자. 응, 시원하.
바람 많이 부네.
어, 시원하지. 이런 분위기에 요리할 때 좋지. 일단은 찹쌀을 끓여요. 삶아요.
찹쌀 있나?
있어요.
어, 있네.
응, 전에 산 거 내가 보호해놨지.
잘해.
이런 일, 어, 이런 날 온 줄 알고 이렇게 보호해 놓는 거.
아하. 하하.
한, 한 주먹.
음, 음,
근데 이 재료도 사람마다 자기 좋아하는 대로 하면 되거든.
음,
이건 우리 가족의 좋아하는 조합.
음.
우리 엄마 레시피지.
맛있나 이거 무슨 맛이야?
달달하고 팥이지.
음. 팥, 오, 팥 좋아한다 나. 팥 안 들어가잖아 근데.
팥이 무슨 뜻이야?
그 검은 콩.
그 검은 콩 팥이고 이거는 옥수수랑 찹쌀 팥이지.
에, 그게 뭐야?
팥이 그냥 팥이 아니야. 콩이라는 뜻이 이미 들어가 있.
그 콩 이름이 팥이다.
네.
어.
두 번 씻어요.
응.
두 번 씻어서 끓어.
응.
물 많이 넣지 마요.
응.
나중에 물 넣을 필요 없으니까 이거 이, 이, 이 정도만 넣으면 되거든.
응.
코코넛
그거 다 넣었나? 코코넛 우유.
아직 안 넣어요. 일단 쌀 먼저 끓어. 찹쌀. 그리고 옥수수 해자.
어, 나도 할까? 그냥 벗기면 되는 거 아이가?
네.
부, 부서트리네. 이거 뭐지 이거?
저, 저 펄 떨어지지 마. 정리, 정초 귀찮다.
알았다.
오빠 머리 옥수수보다 머리 적 것 같아.
<laughs> 옥수수를 담고 싶다.
<laughs> 미안.
머리숱이 많네. 옥수수는 근데 머리카락이 아니라 수염이라고 하는데, 수염.
미안.
어, 수염.
우리는 싹보 옥수수 머리카락.
어.
땡해. 응? 다 할까?
다 해야, 한 김에.
그래.
이미 깠다. 이제 되돌릴 수 없다.
아니, 우리 막내 조카 머리 없는데 옥수수 머리 갖고 싶대.
음. <laughs> 귀엽네. 나도 갖고 싶네. 머리카락 많네. 한번 씻어야겠네.
응. 씻어서 잘라요. 물 다.
털어요.
네. 오케이. 여기.
오, 놀래라. 아, 칼 과도로 크게, 크게 써놔.
이거 봐봐. 우와.
잘하네, 근데.
어, 잘 살리네.
응.
와, 맛있어 보이지?
응.
그치?
샐러드 해 먹으면 맛있겠네.
응. 두룩두룩.
옥수수 이렇게 써는 건 어디서 배웠는데?
엄마.
어.
근데 한국에 옥수수 많이 파나? 싱싱한 옥수수.
오, 많지. 한국 옥수수 맛있다.
아, 옥수수 심을 수 있지?
음.
옥수수 잘 없는 곳에서는 캔 옥수수로 만들거든.
음. 캔 옥수수도 맛있지.
음. 이건 노란 옥수수거든.
음.
이거 말고 하얀 옥수수도 할 수 있어.
옥수수 하얀색도 있나?
음.
처음 들어본.
하얀, 하얀색은 노란색보다 덜 달은데 더 쫀득쫀득해.
음. 어, 찰옥수수인가?
좋아 보이네.
음, 맛있어 보인다. 와. 근데 옥수수는 너무 익는 옥수수면은 좀 맛 없어요. 맛 없다는 것보다 덜 맛있는 거지. 그래서 좀 어리는 옥수수.
음, 왜 그런 거야?
어리는 옥수수는 쌀이 부드러워. 너무 잘 익는 옥수수는 쌀이 단단해지고 가루 같은 느낌이 생겨.
어,
뭔지 알지? 좀 뻑뻑해.
뭔지 또 알 것 같다, 아마도. 어.
오!
오?
쌀 다 끓인 것 같아. 그럼 띠정 넣으면 되거든.
그러니까. 응.
오케이. 우와, 우와.
오, 와, 잘 들어간다.
우와.
이쁘게 들어가네, 엄청. 저어주면 되나? 내가 저을까?
네.
아무 냄새도 안 난다.
끓일 때 냄새 난다. 나중에 이렇게 퍼와서 먹을 거잖아. 그럼 이거 위에 쭈르 토핑한 거지.
음,
끓일 때 불 줄어야 돼. 이거 잘 흘리거든.
넘치거든, 아이가.
네, 너무 올라와. 올라오면 이렇게
한번 저어줘.
저 옥수수 넣어요.
응.
어, 어, 그리고 어떤 사람은 찹쌀 대신 밀가루 넣어.
우와. 어, 우리 집 밀가루 있는데. 밀가루 남은 거.
찹쌀 넣었어요.
어. 그럼 밀가루도 넣고 찹쌀도 넣으면 안 되나?
안 맞아요.
알았다.
그 두 개 하나만 넣으면 쫀득쫀득하게 만드는.
음. 찹쌀이 몸에도 좋을 것 같다.
음, 쫀득쫀득. 그럼 옥수수 잘 익을 때까지 끓어. 이거 따뜻하게 먹는 것도 맛있고 시원하게 먹는 것도 맛있어.
으, 아니야. 시원하게 먹고 싶다. 어. 얼마 더 끓여야 되나? 한참 끓여야 되나? 한 이십 분? 우와, 냄새 맛있겠다. 우와, 엄청 고소하네.
맡아봐봐.
우와, 어, 여기도 난다.
음,
우와, 맛있겠다.
음.
엄청 고소하다. 그, 알지? 그 옥수수의 고소함과 코코넛의 그 향기가 섞여서 엄청 달콤, 고소함, 쉽네.
그렇지. 만들기 참 쉬워. 어. 소금은 조금 넣으면 돼요. 이 정도.
음.
그리고 설탕은 너무 달게 안 먹고 싶으니까 세 스푼
네?
많다고?
나도 몰라, 난 모른다.
이제 넣어도 될 것 같아.
넣자, 넣자, 넣자.
조금 넣고.
응.
아, 이거 많이 쫀득쫀득할 것 같다.
맛있겠다.
옥수수도 많고.
죽 같네.
두 개만 넣을까, 일단?
세 개 넣어. 니가 처음 세 개라면.
아니야, 두 개만. 나 타면 안 좋아.
그래, 너무 달면 안 좋지.
쉽다. 이, 다 익을 때까지 끝.
응. 옥수수 스프네.
네. 음, 이거 봐. 더 끓여야 돼. 잘 익을 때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돼?
맞아. 삼십 분.
와,
봐야지, 나도 잘 모른다.
약한 불로?
네. 너무 세면 바닥이 닿을 수도 있어. 만약에 물 다 빠지면.
그럼 안 되지.
맛 좀 보자.
맛이 어때?
하나도 안 탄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laughs> 한 스푼 더 넣어. 밑에 거 먹어봐봐. 위에 거 먹지 말고. 밑에 다 깔아앉은 거야, 이가. 설탕이.
더워, 뜨거워.
어, 난 괜찮은데?
그래?
응. 적, 적당히 달달해 괜찮은데?
응.
응.
한 번 더. 어!
오!
아까 내가 너무 적게 먹어서 그런.
그래. 딱, 딱이라니까.
좋아. 우리 엄마도 좋아하시겠다.
어머니 갖다 드리자.
네, 너무 많다 이거.
응.
그 빙수, 빙수 아니면 다진 얼음, 가는 얼음 위에 넣어서 띠당 위로 쭉 올려서
어. 응. 아, 그것도 맛있네.
진짜 와.
다음에 그것도 먹어보자. 날이 더우니까.
응. 가보자.
어디 가는데?
음,
괜찮네. 다 익었네, 그럼.
음, 옥수수 더
아이가? 더? 나도, 나도.
익었다 근데. 호, 호, 더.
됐다.
뜨겁다 진짜.
<laughs> 우와!
어때?
맛있다, 근데.
그렇지. 근데 옥수수가 아직 식감이 찝찝찝찝하지.
좀, 어, 좀 단단하네.
더 끓으면은 옥수수가 완전 부드러워져.
오, 음.
근데 어떤 사람이 이 식감 좋아하는 거지.
어, 나는 좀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람마다 음, 자기 좋아하는 대로 하면 돼.
음.
우리 엄마는 햄 옥수수 더 좋아하거든.
아,
근데 안 사네.
아쉽네.
덜, 더 달고 더 쫀득쫀득하니까 우리 엄마 스타일.
음, 음.
좀 이렇게 확인해봐야 돼. 물 다 빠지면 바닥에 탄다.
아, 내가 적고 있을게. 그럼 가서 쉬고 있어.
아니야, 그렇게 됐어. 오,
됐나?
된 거 같다.
우와, 색깔이 딱 됐네. 죽 같네. 오, 됐다. 옥수수 다 터졌다. 흐물흐물해졌다. 뜨겁다, 뜨겁다. 조심조심. 옥수수를 씹어봐야 되는 거 아이가? 국물을 먹, 먹어볼 게 아니라.
된 거 같다.
아, 옥수수를 씹어봐야지.
됐다.
됐나? 확실하나?
응.
내가 먹어볼게.
뜨거워, 많이.
이제 안 뜨거워.
아니야, 뜨거워.
에, 놀래라.
나 오빠 튀어 탈, 그, 아니야.
안 뜨거울걸? 응. 어? 안 흐물흐물한데? 이 맛이 맞나?
어,
맛있다, 근데. 뻑뻑 터지는데, 옥수수가? 완전 흐물흐물해져야 되는 거야, 이가?
어. 밥 밑에는 조금 흐물흐물한다.
어. 음, 맛있다. 맛있다. 인정.
된 것 같다.
음, 맛있다.
응. 와.
캄보디아 말로 하면은 뽀뻥아임이다, 맞지?
참 많이 없. បង្អែមពោត 아니면은បបរពោត.
어. 어. 버버는 죽이란 뜻이잖아.
음. 우리 아빠도 좋아하신다.
오.
그리고 어.
어. 뿌려야지. 고소하게.
다음 너무 많다.
많이 드려. 다 부어드려.
이거 너무 너무 많으면 어.
밸런스가 안 맞나? 맛이 없나? 그래, 뭐든 적당히 좋지. 어, 어머니 안 계시네.
공장 가야 돼. 설마 아니야, 필요 없어.
벗겨달라고? 왜?
꼭 바로 갈 건데.
맞나?
사 스톱 ផ្អែមថែមខ្លួនឯងតែខ្ញុំចូលចិត្តប៉ុណ្ណឹងអត់ស្ទើផ្អែមទេ ហើយម៉ាក់ ទៅកូន
ចានោះទៅណា ទៅទៅចា
<laughs> 김리가 운전해요.
네.
어, 나 들고 갈게. 가자. 어, 이삿? 이삿 왜 여기 있나?
엄마한테 말했다.
뭘?
할머니, 검은 색깔 호박, 아, 수박이 심으면 그게 좋은 거예요.
무슨 소리야, 그거?
자기 농사 좀 안다고. 할머니한테 아, 알려줘.
가르쳐주나? 프로페셔널 농사꾼한테 농사 가르치네. 있어, 숙소바이.
멋져.
어, 어. 삽질하노. 트어이, 꺼상? 어? 꺼상어이.
꺼상! 이제 다 꺼상!
어, 어, 위서 껌뻥 꺼상.
អាណា
아이, 뽀, 뻥아임, 뽀, 뽀, 뻥아임? 예.
មកកូន
바, 버버뽀, 버, 버버뽀, 네. 칭한, 금리 트버.
ញ៉ាញ់ អរគុណច្រើន
마.
ទុកឲ្យផង ដាក់លើតុ
자, 자.
네네, 안녕.
뭐,
음, 꼼랭. 네네, 츠. 오, 쩡냠 있었?
បបញ៉ាំហ៎មកមកចាក់យកប្រអប់អីវិញធ្វើសិន
있었 클리언? 음, 끄덕끄덕.
បាទ តិច
<laughs> 이섰 땡, 땡어 냠? <laughs> 어?
ញ៉ាំទាំងអស់អស់អស់
어? 냠, 냠 땡어, 어? 프로클랑 냠 땡어 반. 어반 냠 땡어 프로크사오이. 내 말 무시한다. 똑똑하네. 헛소리 안 들어주네. 아, 덜어주시는구나. 어, 짜이 크니요.
ចាយ អឺ ចែកគ្នា ចាចា ចាចា
아, 아, 아.
저희 그냥 지란지란.
អឺ បាទ ញ៉ាំច្រើន ពេក
찌란, 찌란, 냠, 아우, 찌란. 그렇지, 너이. 냠, 냠. 어. 어끄다.
ដាវព្រមផង
칭한? 맨?
បា 와.
오. 우리 집에게, 어, 우리 집 어이.
무서워.
오, <laughs> 우리 집 뭐, 내가, 내가. <laughs> 어? 기분 좋네. 잘 나눠드렸네. 우리도 밥 먹고 저거 먹자.
어.
기분 좋네. 이렇게 마- 요리 만들어서 나눠드리고.
먹어봐.
응? 응. 맛있다. 응.
응, 나도, 나도.
내가 먹었던 캄보디아 음식 중에 제일 맛있네.
음, 딱네.
맛있다.
너무 안 달고 좋아.
음.
음.